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고발당한 이유가 시기였음을 그는 알았습니다. 빌라도에게는 예수님을 풀어줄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겨주었습니다. 유대인들의 법정기관인 산헤드린은 사람들에게 사형 선고를 내릴 권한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총독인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죽여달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에게 사형 선고를 내린 이유는 폭동이 두려워서였습니다. 두려워도 자기가 해야 될 일은 해야 합니다. 총독 빌라도의 사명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로마의 법에 따라서 정확하고 의롭게 판결하고 다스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손을 씻으면서 예수님의 죽음에 아무런 죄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렇다고 자기 죄가 없어집니까? 책임자에게 있어서 가장 나쁜 행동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빌라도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과연 빌라도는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았을까요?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빌라도는 비참한 모습으로 최후를 맞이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의 자리, 내게 맡기신 책임을 묵상해 봅니다. 때론 충돌이 일어나고 내 삶에서 환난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곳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 자리에서 주님 맡기신 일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